안녕하세요. 한의사 이진혁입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라고 얘기하시면 제일 먼저 기억력이 나빠지는 증상을 떠올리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질병이 한참 진행된 다음에 나타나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치매의 증상을 알 수 있다면 좋을 건데요. 우리의 뇌는 기억력에 문제가 생기기 한참 이전부터 감각의 미묘한 신호를 보내서 경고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뇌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할 때 우리 몸이 보내는 가장 첫 번째 경고는 무엇일까요? 실제로 치매에 가장 빠르게 나타나는 전조 증상 중에 하나로 후각 기능이 약해진다는 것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후각신경이 다른 감각들과 다르게 우리 뇌에서 기억과 감정을 담당하는 해마와 편도체를 직접 통과하기 때문입니다. 알츠하이머 치매에서 가장 먼저 손상되는 부위가 해마 주변 영역이기 때문에 후각이 약해졌다는 얘기는 해마 쪽에 문제가 나타났을 수 있다는 신호가 되는 것이죠. 심지어는 냄새를 통해서 치매의 증상이 아닌지를 살펴보는 키트가 나와 있을 정도니까요. 한의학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수천 년 전부터 좀 다른 관점에서 설명해 왔습니다. 바로 선천적인 에너지를 주관하는 신장 기능이 약화되면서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고 보는 것인데요. 한의학 이론에서는 신장은 뼛속의 골수를 주관하고 뇌는 골수가 모인 바다, 골수의 해라고 얘기를 합니다. 골수가 모여있는 뇌가 약해진다는 것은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서 나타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더구나 신장에는 우리 몸에서 선천적으로 받은 기운이 모두 저장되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장의 기운이 약해진다는 것은 우리 몸의 근본 에너지가 고갈되는 상태고요. 뇌 기능 저하로 이어진다고 해석하는 겁니다. 하지만 뇌에서 단순하게 이것만 신호를 보내는 건 아닌데요. 기억력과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다른 신체 감각의 변화들도 치매의 중요한 전조 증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눈이나 코, 입, 귀 같은 감각기관들이 각자 독립적으로 기능하는 것이 아니고 내부 장기, 오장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는 현대의학에서도 주목하는 몇 가지 신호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걸음걸이의 변화입니다. 횡단보도를 건널 때 파란불이 켜지자마자 출발했는데도 끝까지 가기 전에 벌써 신호가 깜빡이기 시작하셨나요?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치매 전조 증상으로 나타나는 걸음은 보폭이 좁아져서 종종 걸음을 걷거나 속도나 리듬이 불규칙해지는 특징을 보입니다. 걷는 행위라는 게 단순하게 다리 근육만 쓰는 것이 아니고 머리에서 어떻게 가야 될지, 앞에 있는 사람을 피해야 될지, 빨리 걸어야 될지 고차원적인 뇌의 실행 기능이 필요한 복합적인 활동이기 때문에 보행장애가 나타난다면 뇌에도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둘째는 수면 중에 과격한 잠꼬대 같은 것을 하시는 건데요. 꿈에서처럼 소리를 지른다든지 팔다리를 휘둘러서 옆 사람을 때린다면 이때는 렘수면 행동장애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렘수면 행동장애가 위험한 이유는 파킨슨병이나 루이소체 치매 같은 퇴행성 뇌질환에 자주 나타나는 전조 증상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렘수면 장애는 인지기능 문제가 나타나기 몇 년, 심지어는 십수년 전에 나타나는 치명적인 경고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각 변화보다 어쩌면 더 알아차리기 힘들고 더 가슴 아픈 신호가 있는데요. 감정과 성격의 변화입니다. 평소에 온화하던 분이 조그만 일에도 갑자기 화를 내신다든지, 활발하시던 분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집에서 누워만 계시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실 때 실제로 이것은 나이 탓이 아니고 뇌의 전두엽에서 기능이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심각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전두엽은 우리의 성격과 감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꼭 생각해야 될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평소에 온순하던 분들이 공격적으로 변하신다면 금방 알아차리실 수 있는데, 반대로 예민하고 까다롭던 분들이 갑자기 유순해지시는 것도 역시 전두엽 기능 저하의 신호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알아보기가 굉장히 힘들죠. 오히려 나이가 드시면서 좀 성격이 유해지셨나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좀 더 자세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러한 감정의 변화를 기의 순환이라는 관점에서 생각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분노는 기운을 주체할 수 없어서 위로 치솟는 현상으로 주로 간 기능과 관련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우울감이나 무기력은 기운이 아래로 깔아앉고 뭉치는 것으로 기운을 아래로 내리는 폐와 에너지를 주관하는 신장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나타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변화하는 감정과 뇌기능 저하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실제로 한의학에선 이런 진단을 바탕으로 효과적인 진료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 기가 변했는가에 따라서 기에 반대되는 상황을 조정할 수 있는 약을 넣어주는 건데요. 특히 치매 환자의 공격성이나 초조함과 같은 증상에 억간산이라는 한약 처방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억간산은 위로 치솟아 오르는 간의 기운을 억제해서 신경과민이나 분노를 치료하는 데 사용된 처방이고요. 현대 연구를 통해서 실제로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을 조정하는 방식으로 증상을 개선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결국 이런 뇌의 노화를 막기 위해서는 일상 속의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음식의 중요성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예전부터 한의학에서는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 고량후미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고량후미가 만병의 근원으로 생각되어 와서 경계되어 왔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체내에 노폐물을 만들고 기혈순환을 막고 정신을 혼탁하게 만드는데, 현대의학에서 말하는 뇌의 만성적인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의 개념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기름진 음식 같은 경우에는 뇌의 노화를 촉진하고 술도 뇌의 노화를 촉진하면서 치매의 원인 물질의 생성을 늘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뇌 보약처럼 작용하는 음식들도 있는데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베리류나 견과류, 가열하지 않은 신선한 식물성 기름, 특히 들기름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들기름 속에 있는 알파리놀렌산 성분은 뇌의 독성 단백질이 쌓이는 것을 막는 효과가 입증되어 있습니다. 다만 끓이거나 튀길 때 쓰시면 열이 가해지면서 산화돼서 오히려 안 좋으실 수 있기 때문에 가열하지 않은 상태로 냉장 보관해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것과 함께 뇌를 건강하게 하는 습관으로는 무심코 하는 행동 중에서 뇌 건강을 해치는 습관들을 알아두고 개선하는 것이 좋을 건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멀티태스킹입니다. 인간의 뇌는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전화를 받으면서 컴퓨터를 보면서 다른 일을 하는 것처럼 뇌를 중노동시키는 멀티태스킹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는 잠자리에 누워서까지 스마트폰을 보게 되는데요. 뇌는 잠시도 쉬지 못하고 일을 하게 되고 당연히 노화를 촉진하는 지름길이 됩니다. 그렇다면 뇌를 건강하게 하는 습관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깊은 잠으로 뇌를 청소하는 것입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은 뇌과학적으로 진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뇌에는 뇌의 노폐물을 청소하는 글림프 시스템이 있습니다. 아주 깊은 잠이 들었을 때 작동을 하게 되는데요. 낮 동안에 쌓여있는 독성 단백질을 청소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둘째로 난청은 절대로 방치하시면 안 되는데요. 잘 안 들리는 것이 노화 탓으로만 여겨지기도 쉽지만 청력 저하는 뇌에 들어가는 자극을 감속시켜서 뇌의 위축을 가속화하고 치매 위험을 최대 다섯 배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의 사회생활이 끊어져서 점점 치매의 위험을 높이는 고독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청기의 착용은 치매를 예방하는 아주 간단하고 중요한 의료행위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꾸준히 움직이고 뇌를 자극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노인분들도 하기 쉬우신 부드러운 동작의 태극권이나 만약에 그것도 힘드시다면 의자를 잡고 하시는 간단한 운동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손쉽게 하실 수 있는 혈자리 지압도 뇌의 기혈순환을 도와줄 수 있는데요. 정수리 중앙부에 있는 백회혈이나 귓볼 바로 뒤쪽 오목한 곳에 있는 예풍혈을 지그시 눌러주시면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치매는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노화 과정이 아니라 치매의 전 단계인 경도인지 장애를 초기에 발견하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면 증상의 진행을 현저히 낮추거나 완전히 건강한 상태로 회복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방이 최선의 치료라는 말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부터 뇌 건강을 위해서 작은 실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한다면 누구나 건강하고 총명한 뇌로 활기찬 백 세 시대를 맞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한의사 이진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